누나 내 어깨 만졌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.
어?
아, 어깨 이렇게 어깨 뽕이냐고.
지금 한번 보여줘. 어깨뽕 안 찬 건지. 상탈 한번 해봐. 아!
뭐 저희가 왜 이렇게 만나게 되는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.
아니야. 또 하라고 해서.
아, 누나 어디 쳐다보는데?
아니, 엉덩이 뭔데? 엉덩이 개 큰데.
아니 근데 이 누나가 그 애기가 13개월이에요. 그 인스타그램에 제가 애기 사진 안고 찍은 사진 있잖아요. 그게 지유 누나의 애기예요. 아 근데 누나 존나 이쁘긴 이쁘다.
그래. 언니 예뻐.
어, 예뻐.
왜 그러세요?
근데 앉아있으면 이뻐.
아.
왜냐면 이 누나 키가 진짜 난쟁이 똥자루만 하거든요. 누나 키가 몇이지?
저요? 160 좀 안 돼요.
아 거짓말하지 마!
아!
150 좀 안 되잖아.
아, 무슨 150이 안 돼.
아 드립. 지유 누나를 편하게 대하는 이유가 지유 누나랑 저랑 안지가 8년 정도가 됐어요. 그러니까 지윤이 형이 소개시켜줬어요.
도아보다 오래된 거잖아.
누나
아, 근데 나는 내 기억으로는 다른데? 내 친한 동생이 있는데, 걔랑, 둘이, 그런 사이여가지고. 아니, 그 동생이 G컵이었어. 케이 취향 아시겠죠, 여러분?
손도 안 잡았다.
다른 여자로.
<laughs>
다른 거야?
아니 누나 나 진짜 걔 나랑 손도 안 잡았어.
네네네.
아 이렇게 하면 얘들은 오해한다고 누나.
진짜 14년 8년 전 막.
썸인데 연락만 하는 썸 있잖아. 아 근데 누나가 핸디캡 줘야지. 누나가 훨씬 더 잘하니까.
근데 빨모는 그거 몇이에요, 그거?
오빠는 뭐 ladder 있어?
나 CD 왔다 갔더라, CD.
어? 뭐야? 뭔데?
이노가 잘해, 이노.
나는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하지? 나 모든 게임을 다 못해. 현질하는 것만 잘해.
인정.
아니, 준규 너 그거 잘하잖아, 왕게임.
아.
<laughs> 잠깐만.
형님 잠깐 타임.
도아한테.
아 타임. 저도 그 드립이 여기까지 나왔어요.
아, 예.
하지만 오늘 우리 형수님 계시잖아요.
아, 왜 그래?
1분간 퇴장시킬게요.
아.
아니. 아, 또 이런, 나와서 이런 얘기 또 언제 들어봐.
<laughs>
오랜만에 또.
병구형 이 방송 보고 있나?
보고 있자. 자기야, 보고 있다, 혹시? 술 한 잔 먹고 들어간다.
아!
아, 소주 있어, 집에? 아.
많지.
근데 이 집은 위험해.
아, 야, 미쳤네, 진짜. 유다 퇴장.
아하.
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다 맛있다, 음식이.
면탕 버릴 거 좀.
준규야, 앞접시 필요하냐?
아, 여기 있어.
방어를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?
많이 드시라고. 근데 병구 형도 이 누나랑 내 사이를 존나 의심하지 않았나?
옛날 의심한 게 아니라 인방길 맨날 K의 그녀들 해가지고 사진 막 따닥따닥 여러 명 있는 거에 항상 내 얼굴이 들어가 있어서 K랑 알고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의심했다기보다 그냥 시청자 많을 때 물어본 거지. 둘이 과거에 만난 적 있냐 이렇게.
난 개 깜짝 놀랬지. 진짜 전혀 아닌데.
어, 동무랑 맞아요 그거.
아니 그거 이름이 동물의 왕국이야.
그거 왜 읽어?
난 그거 생각나가지고 얘기한 건데.
나 방송 안 해!
1,000원 빼주세요.
누나 이렇게 회 한 번만 먹어봐. 묵은지에다가 이 생강 넣고 와사비 넣고 이렇게 먹어.
맞네? 아니 이거 안 먹었어.
맛있지?
응?
아, 큰일 났다. 준규가 저렇게 했을 때 맛없다 그러면 계속 삐지는 거야. 그리고 강요해요.
아 진짜?
맛있지, 맛있지.
와사비 좀 덜 들어갔나?
뱉어도 돼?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.
아 진짜? 아, 내 옷이잖아.
아, 나 진짜 생각 못 먹는다고.
이렇게 먹으라고 그냥?
먹어봐.
맛있다. 오, 진짜 맛있다. 소고기 맛이 나.
내가 미안!
너는 딸 낳고 싶어, 아들 낳고 싶어?
아들.
왜?
딸은 안 돼.
왠지 알 것 같아.
그래.
동물의 왕국.
아! 야, 이 누나 진짜! 근데 병구 형 옛날 프로게이머 당시 사진을 보니까 진짜 날렵하고 공부 잘하게 생긴 그 얼굴 알지?
날렵하게 생겼지.
안경 끼고.
그래.
난 지금이 병구 형 훨씬 더 잘생겼어.
응?
지금보단 조금 전에.
또 그런
아, 왜 그래? 누나, 이거 그거네. 병구 형 저녁. <laughs> 형님 오늘 저녁은 지유. 근데 보여주기에는 뭐 굴욕 잘 될 것 같아.
나 원피스인 줄 알았어. 걸어오는데.
이거 반팔이냐고요? 근데 K가 어깨가 넓어서 그래. 나 처음에 케이 어뽕 찬 줄 알았잖아.
아, 그랬던 것 같다. 누나 내 어깨 만졌던 기억이 있는 것 같다.
오?
아, 어깨 이렇게 어깨 뽕이냐고.
그럼 지금 한번 보여줘. 어깨뽕이 안 찬 건지. 상탈 한번 해봐.
아, 상탈해봐.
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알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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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남녀평등.
오케이, 가자.
어?
어?
어? 어!
미안하다.
영어는 대단한 게 나랑 해외여행 갔었어. 해외여행 갔는데 해외도 알아. 진짜 서양인이 나한테 excuse me 그러고 저 사람 혹시 플래시 아니냐고.
그 영어 그대로 해봐.
You're, 아, 플래시 맞아? You're PC 한 거 아니야?
아, PC no, 광어 no no.
아니야? 아, 나나?
아, 그래 하여튼 그렇게 얘기를 한 거. 그래서 내가 맞다, 플래시 맞다라고 얘기하고 나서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is he flash, does he flash.
응. 아, 나 진짜 눈물 났어. 진짜 웃겨. 나 화장실 좀 갔다가.
아니 PC.
누나 화장실 가는 김에 현관문 열고 나가자. <laughs> 나가줘. 나 진짜 누나랑 방송 못하겠다.